자, 오케이, 여러분들 H 왔는데, 야, 일단은 우리 또 애니 배틀 시뮬레이터 왔습니다. 이 게임은 정말 잘 만든 게임인데 진짜 아쉬운 게 있어. 내가 잘 만든 게임들이 몇 개 보면은 가끔씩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냐면은 게임 자체는 잘 만들었는데 이게 사람이 와가지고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들 뭐가 힘드냐면은 보통은 맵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재밌게 잘 만들었어. 근데 지도가 없는 거. <laughs> 진짜 지도 있고 없고의 차이가 처음 들어왔다가 아 그냥 못해먹겠다고 때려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지도 하나만 있으면은 더욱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이탈 유저가 없을 텐데 들어와서 지도가 없어. 지도가 <laughs> 맵은 굉장히 많은데 사실상 알고 나면은 별거 아닙니다. 뭐 다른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원피스류들도 잘 만들었는데 망하는 것들 보면은 뭐라 그럴까 맵이 없는 것들이 중간 종종 있어요. 그런 것들은 하다가 와 답답해갖고 내가 여기 갔는데 씨, 다 뭐라 그래야 돼, 근처 갔는데 막 엄청나게 센 놈들만 있어. <laughs> 그래갖고 딴 데 갔더니 또 센 놈들이 있어. 그게 짜증나니까 두 번 이동했다 포기하고 뭐 그런 경우인데, 자 어쨌든지 여러분들 저는 일단은 하고 있어갖고 요거를 조금 지도 라기 표현하기보다도 길이 조금 외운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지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레벨이 61레벨이고 힘은 61,000, 그 다음에 방어는 43,000, 그 다음에 뭐 점프는 뭐 요런 식입니다. 요렇게들 맞춰놨고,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일단 너무 내 능력치를 올려가지고 지금 내 레벨에 비해서 아주 센 놈들도 다 잡을 수 있게 됐어. <laughs> 그래서 레벨이 좀 올릴 겸 한번 사냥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내가 잠수를 많이 타다 보니까는 실제로 이제 잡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억에는 아마 여기 체육관 기준으로 왼쪽에서 위쪽으로 가면은 제 랩 기준이 있을 거예요. 내 랩 기준은 아마 사막인데 힘이라든지 이런 게 이미 사막을 넘어버려갖고 여기가 사막이죠. 이 힘이라든지 이런 능력들이 사막을 넘어서 왼쪽 아니네. 역시 길이 어려워. <laughs> 사막 말고 다른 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 모를 때는 역시 한 바퀴 그냥 두르는 게 편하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가면서 저쪽인가 보다. 저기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있나 보다. 일로 꺾어주고 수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달려가고 달려가고 결국 길을 조금 했던 사람도 이렇게 길을 모르니까는 <laughs> 처음 들어온 사람들 얼마나 답답하겠어. 지도에 이렇게 체육관 뭐 이렇게 써져 있지만은 직접 달려가지 않고는 그 뭐라 그럴까, 여기에 몇이 필요한지 모른다. 잠깐만, 여기서 어디 보자. 저쪽 같은데 위였나? 잠깐만, 위쪽에서 여기 지나갔나? 여기로 가지고 주르르르르르르르르르 여기도 보이고, 잠깐만, 길 잃어버린 것 같은데? <laughs> 아나, 이번엔 맞을 겁니다. 여러분, 아래로 내려가면은 있다. 달려가자. 맞다. 저기다. 저쪽에서 오른쪽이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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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쨌든지 그런 점이 좀 아쉽다. 그 정도만 좀 지도 뭐 맵마다 뭐 있을 필요는 있으면 좋고, 아니면은 우리 게임 시작할 때 맵 그쪽에 지도가 있으면 좀 좋을 텐데 그런 게 좀 부족하다. 적어도 첫 마을에는 좀 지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중간중간 다른 마을에는 좀 없더라도. 여기로 가주면은 쑥 가지야. 숲속으로. 사실 뭐 저는 한번 갔던 데라서 뛰어올 필요는 없었습니다. 시작할 때 여기 맵 누르면 됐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또 보시는 분들이 저기 어떻게 가? 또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또 많을 것 같아갖고 그냥 뛴 겁니다. <laughs> 자, 칼을 들고 일단은 지금 힘 올리기보다 레벨 올리기 중에 되니까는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100레벨인데 딱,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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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오, 여기가 딱 내가 잡을 만하네. 괜찮네. 여기서 돈도 좀 모으고 해야겠네. 칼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지금 경험치 한 2만 들어온 거죠? 얘 하나 잡고 정확하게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코인은 500코인 들어온 거 봤거든요. 일로 와서 싸우자. 100레벨. 싹 싹 싹 싹. 시노비 싸우자. 받아라. 2만 경험치 맞네요. 2만 경험치. 이제 돈도 모아서 무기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75레벨이네 얘는. 그리고 이제 더 센 데 없을까? 한 방에 좀 크게 올리고 싶은데 지금 이 방어력이 너무 높아갖고 피가 여기서 난다 정도면은 어디 보자. 요청한다. 50레벨. 나 50레벨인데? 레벨 50. 나 레벨 61인데? 저 안 되나요? 들어가졌다. 아, 이게 때 부시는 거구나. 와. <laughs> 여기 뭐야? 우와. 여기 닌자 마을이잖아. 우와, <laughs> 재밌겠다. 와, 이러고 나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저 와, 숨겨진 나뭇잎 마을을 발견하였다. 오, 여기서 훈련할 수도 있고 상점도 있고. 오, 차크라 훈련하는데, 근데 차크라 훈련하는 데가 아마 기일 것 같은데, 기는 제가 지금 약하기 때문에. 여긴 뭐지? 여기서 교육받는 건가? 여기 학교라 돼 있는데? 아, 오피스 사무실에 돼 있는데? 못 들어가나? 오, 나뭇잎 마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쪽도 한번 가볼게요. 이쪽 가면은 힘을 올리는 데가 있는데 7만이 필요해? 나 부족하네? 나 6만인데? 우와, 여기는 기 모으면 되겠지? 차크라? 딱히 뭐 여기 조건이 안 써져 있네?
절로 가볼까? 트리. 오, 여기도 있네. 다 8만이네. 여기 8만. 정신력 8만. 잠깐, 몹 있잖아. 200레벨 한번 잡아볼게요. 200레벨은 물인가? 오, 만만한데? 비슷비슷한데? 비등비등? 아니다. 내가 이긴다. 오, 좋아, 좋아. 이런 거 잡아야지 경험치 많이 주죠. 몇 줄까, 과연? 몇 줄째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 잡아보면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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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리고, 때려버리고, 때려버리면은, <gasps> 7만 줘? 중요한 건 내 피가 안 달았어? 피가 조금씩 달았는데, 다는 것보다 차는 게 더 빨라갖고, 오, 경험치 7만씩이나 줍니다. 이렇게 하고, 또 레벨 올려주고, 자, 싸워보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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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 왔다 갔다 하면은 더 액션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잡아주고, 슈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근데 이것도 잠깐 이렇게 액션 효과 보는 거지, 그냥 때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편합니다. <laughs> 처음에나 좀 신기하지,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때리는 게 편하다. 잡아버리고, 요번에는 요거까지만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요거 잡으면은 한 3마리당 1렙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오, 여태까지 훈련한 효과가 있었어. 하루만 더 훈련하면은 전 지역을 다 잡아먹어버릴지도 몰라. 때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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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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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이거 왜 이렇게 안 때려져? 아, 기가 없구나. 아, 받아라. 제가 7만이면 두 마리만 잡으면 레벨업이구나. 지금 보니까. 그러네. 경험치가 9만이니까 더 센 애 없나? 아, 여기 마을은 일단은 나중에 훈련하러 와야 될 것 같고, 일단 볼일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넘어가지네. 또 어디 있을까? 또 우측으로 가볼까? 저쪽에 또 마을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마을 밖에도 훈련하는 데가 있잖아. 여기서 훈련을 하고서는 저 마을 가서 훈련하면 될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어디 보자. 자, 여기는 힘이 15,000, 멘탈이 15,000이면은 다른 데들 힘이라든지 그런 것도 어디 보자. 여기 달려가지고 바닷가 해안가인가 보다. 여기가. 여기는 35,000. 아, 내가 훈련할 만한 데네. 35,000. 그러네. 지금 내가 6만이니까 여기서 훈련하고 저기 우리 닌자 마을로 가야겠네. 저긴 뭐지? 하우스? 집이 있는데? 아, 여기도 훈련하는 데네?
아, 여기 방어력 훈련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훈련한 만한 데가 여기였어. 찾았어, 드디어. 아, 훈련할 만한 데를 찾아버렸어. 여기서 훈련하면 될 것 같아. 자, 어쨌든지 여러분들, 오늘 뭐 이렇게 몹 잡는 거 보여드리면서 레벨업 이렇게 하면 된다. 훈련해도 레벨이 오릅니다. 근데 훈련한 다음에 이제 강력한 몹 잡으면은 레벨이 더 빨리 오른다. 자, 어쨌든지 저는 아직까지는 좀 더 훈련을 한 다음에 사실상의 못 잡는 것만 보여드린 거고 <laughs> 좀 더 잠수를 타도록 할게요. 아따, 오늘 나루토 마을, 나뭇잎 마을을 발견하여 버렸다. 오늘은 여기까지.